서악소공원 세족장치, 발 씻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요. 흙먼지 털이기, 에어 샤워 있습니다. 옷이나 얼굴에 묻은 먼지를 터는. 자, 출력을 한번 볼까요? 오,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발가락 사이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집니다. Water gun, water gun입니다. Water gun. Water gun을 어느 정도 하셨으면 이걸 쭉 하셔가지고 이렇게 발을 문지르시면 됩니다. 오, 아주 시원하네요. 가볍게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에어건으로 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말은 나중에 신겠습니다. 그리고 에어 샤워가 있는데요. 몸을 한 바퀴 회전해서 옷에 있는 먼지를 털거나 머리에 먼지를 털 수 있는 곳입니다. 나름대로 효과가 괜찮네요. 신발장이 있고요. 발 씻는 곳, 흙먼지 털이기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악동 맨발 걷기 코스였습니다.